사랑 그 이름만으로도 강을 채우는 물이 될 수 있습니다. 때로 물살에 쓸리고 쓸리는 지친 삶이어도 깊은 수심 밑바닥을 홀렁이 열고 말끔히 씻은 미소를 지을 수 있습니다. 사랑 그 이름만으로도 밤하늘의 찬란한 별이 될 수 있습니다. 밤을 여닫는 별빛이 출렁이면 눈부신 그대의 목소리가 못다 채운 그리움 되어 하얗게 흐릅니다. 사랑 그 이름만으로도 숲을 떠나지 않는 나무가 될 수 있습니다. 바람 안에 잠든 무성한 숲이 눈 비비고 깨어나면 새벽 이슬에 젖어 더 푸른 입김으로 아침 해를 자 올릴 수 있습니다. 강이 깊은 만큼 사랑하고 숲이 고요한 만큼 그리워하여 찬란한 저 별빛처럼 사랑 그 이름만으로도 그대를 지키는 단 하나의 아름다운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.